도박 중독으로 고통받는 여러분과 그 가족분들께. 도박 중독은 단순한 선택이나 취미가 아니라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강력한 질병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절망, 죄책감, 그리고 두려움은 결코 여러분의 약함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살아있고 변화를 갈망하는 마음이 여전히 뜨겁게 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글을 읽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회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희망의 길은 분명 존재합니다. 스스로를 마주하는 용기. 도박 중독의 회복은 스스로를 정직하게 마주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는 도박 중독자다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처럼 도박을 즐길 수 있다거나 곧 괜찮아질 것이라는 달콤한 망상을 깨부수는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은 자유로 가는 문을 열게 됩니다. 과거에 도박을 잠시 멈추거나 조절할 수 있었던 순간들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는 희망이 고개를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도감은 언제나 잠깐이었고 결국 더 깊은 절망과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실패가 아니라 도박 중독이라는 질병이 가진 본질입니다. 이제 그 진실을 직시하고 도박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여러분을 구원할 첫 번째 열쇠입니다. 여러분은 이 싸움에서 패배한 것이 아니라 아직 최종 승리를 거두지 못했을 뿐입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도박 중독의 수렁에 빠져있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입니다. 여러분은 분노, 좌절, 그리고 무력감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때로는 그들을 구해야 한다는 책임감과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는가라는 억울함이 뒤섞여 마음을 무겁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 도박 중독은 단순한 의지박약이 아니라 전문적인 치료와 지원이 필요한 병입니다. 여러분이 모든 짐을 혼자 지려 하지 않고 전문가나 지원단체, 주변의 도움을 구한다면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는 외로운 싸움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중독자는 때로 거짓말을 하고 약속을 어기며 신뢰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질병이 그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으로 곁에 있어준다면 그들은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그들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끄는 등불입니다. 희망의 여정. 회복의 길은 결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가 두 걸음 뒤로 물러나는 듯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도움을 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증거입니다. 전문가의 상담, 자조 모임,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작은 승리 하나하나가 쌓여 결국 여러분을 자유와 평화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 길은 어둡고 끝없는 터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터널에는 반드시 출구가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이들이 같은 길을 걸으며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희망의 빛을 마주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들처럼 할 수 있습니다. 도박을 끊겠다는 결심은 여러분 스스로의 선택이지만 그 길을 함께 걸어줄 누군가가 있다면 회복은 훨씬 더 빠르고 단단해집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도박이라는 어둠에 갇힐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느끼는 고통과 두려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딛고 서로를 붙잡고 함께 걸어가십시오. 여러분 곁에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전문가, 지원단체, 그리고 이 글을 통해 마음을 전하는 저까지 우리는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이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회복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더 나은 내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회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 걸음씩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나아가십시오. 그 길 끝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용기와 희망을 담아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